네, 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부산대학교 치과병원 인턴장을 맡게 된 장나권이라고 합니다. 저는 19학번으로 부산대학교 치의학전문대학원에 입학하게 됐고 1년을 마치고 중간에 카투사로 군복무 다녀왔습니다. 지금 동기들과는 3학년 때부터 같이 공부를 하게 됐고 지금 인턴들 중에서는 가장 큰 맏형을 맡고 있습니다. 복학 후에는 약간 예전에 선배였어서 좀 불편할 수도 있다고 생각했었는데 오히려 동기들이 먼저 다가와주고 엄청 도움을 많이 받아서 항상 고마웠던 기억이 있습니다. 저도 언젠간 동기들에게 좀 도움이 되는 역할을 했으면 좋겠다고 생각했는데 마침 인턴 생활을 시작하게 되면서 그래서 인턴장에 지원하게 됐습니다. 이제는 학교를 졸업하고 어느 정도 기본적인 지식을 익히고 임상을 다시 경험하는 거라서 기존에 어떤 새로운 것들이 눈에 보일지 다른 시각으로 보게 될지 그런 것들이 좀 궁금하고 인턴 생활을 하면서 제가 치과의사로서 얼마나 성장할 수 있을지가 가장 기대됩니다. 너를 돕는 것이 나를 돕는 것이라는 말을 들은 적이 있는데요. 인턴 생활을 하면 아무래도 혼자 힘으로는 역부족일 때가 많은데 그럴 때 옆에 동기들이 도움을 많이 줘야 해서 결국 내가 남을 돕는 게 남이 나를 돕는 거기 때문에 그런 조언을 들었던 것 같습니다. 모든 인턴이 서로 원활하게 소통하고 어려운 일이 있으면 서로 도울 수 있는 분위기를 만드는 것이 인턴장으로서 가장 큰 목표입니다. 아직은 인턴 생활이 처음이라 모든 게 낯설고 업무가 어려울 수 있지만 서로가 서로를 돕다 보면 힘든 부분이, 어려운 부분이 많이 줄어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도 여러분에게 힘이 될 수 있도록 언제든지 도울 수 있게 노력하겠습니다.